네, 코스피는 영 점 이 퍼센트 하락세, 코스닥은 상승폭을 조금 넓혀서 영 점 오 퍼센트대 상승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변동성이 굉장히 큰 시장입니다. 도대체 어떤 종목 골라서 내 포트를 꾸려야 될 것인가 고민도 굉장히 많으실 텐데요. 저희 매직포트 시간이 여러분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어떤 마법 같은 일이 일어날지 싱크풀 퀀트 전략팀 성열국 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저평가 종목으로 이뤄진 싱크B 그리고 싱크C 이 두 퀀트 종목 전략이 이뤄진다고 들었는데, 자, 잘 나간다 소문이 굉장히 자자합니다. 얼마나 잘 나갔는지 수익률 체크부터 해볼까요?
네, 우선 뭐 좋은 모습을 꾸준히 보여주고 있고요. 우선 뭐 싱크 비전략부터 말씀을 드리면 지난주 금요일 조금 소폭 영 점 사 퍼센트 상승을 보여주면서 수익률 십 점 팔 퍼센트를 유지해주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어, 또한 싱크 C 전략은 일 점 이 퍼센트 상승을 해주면서 싱크 C 전략의 총 누적 수익률은 십이 퍼센트를 기록해 주었고요. 어, 조금 싱크 B 전략의 수익 좀 침체는 모습이지만 어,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 싱크 C 전략의 수익률이 꾸준하게 올라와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특히 이 싱크 B 전략은 좀 포트 편입 이후에 연일 좀 상승을 이어왔던 부분인데, 어, 최근에 약간의 시간의 흐름의 이유로는 뭐 그동안 올라와 주었던 종목들의 수익 구간에서 좀 포트 제외 이후에 신규로 편입했던 종목들이 좀 장 상황과 맞물리면서 조정 흐름이 나오는 모습이고요. 어, 약간 좀 아쉬운 흐름이지만 최근 변동성이 심한 흐름에서는 기업의 가치에 기반한 투자만큼 좋은 전략은 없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특히 최근에 상승세가 가파른 싱크 C 전략은, 어, 종목들의 흐름을 좀 보게 되면요. 우선 디스플레이텍이 연일 신고가 형태로 수익률 이십 퍼센트 이상을 기록해주고 있고 여전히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 에스비엠 또한 십칠 퍼센트 수익률을 보여주면서 상승 추세가 꺾이지 않는 모습이 특히 싱크 C 수익률 높여주는 원동력이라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디스플레이텍과 뭐 에스비엠은 특히 기관과 투신권의 순매수가 꾸준히 이어지는 상황 속에서 실적의 증가세가 뚜렷하다는 공통점이 있는데요. 어, 우선 뭐 싱크 C 전략의 뭐 실적의 증가세, 특히 기본 원칙이 기업의 매분기 매년 실적의 증가 추이를 분석해서 종목 골라내는 만큼 좀 의미 있는 상승이라 보여지는 모습입니다.
네, 싱크 B 전략은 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 그리고 싱크 C 전략 십이 퍼센트 수익률을 구가하고 있습니다. 대단한 것 같아요. 일단 C 전략 같은 경우에는요, 매분기 또 매년 실적의 증가 추이를 꼼꼼하게 계산해서 종목 전략도 세우신다라는 말씀 들었으니까요. 앞으로의 행보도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자, 포트 종목 교체가 있었다고 들었어요. 한 종목씩 추가된 걸로 아는데 어떤 내용인지 자세히 좀 들어볼까요?
네, 우선 뭐 지난주까지 두 전략 모두 좀 아홉 종목씩 유지됐었었는데, 어, 이번에 싱크 B 전략은 새롭게 현대상사가 신규로 포트 편입이 되었고요. 어, 싱크 C 전략에는 리드코프가 신규 포트 편입이 되었습니다. 이로써 총 열 종목씩으로 다시 포트가 채워졌고, 우선 뭐 싱크 B 전략에 신규 편입된 현대상사를 보게 되면 최근에 상당히 낙폭이 컸던 종목인데 또 좀 안타까운 흐름이 아닌가라고 좀 보여집니다. 우선 뭐 업황 부진과 특히 실적 전망치에 대한 하향 조정, 특히 주가 상승의 발목을 잡아왔던 이 청도 조선소만으로는 좀 최근 낙폭을 이해하기는 힘든 부분이 되겠고요. 우선 그 이유는 현재 보여주고 있는 실적 자체만으로도 충분히 시총 대비 뛰어난 모습이 되겠고, 어, 뭐 분명한 모습은 비온 뒤에 땅이 굳는다고 이 만 구천 초반대의 지시에는 충분한 반등을 기대해 볼 수 있는 현대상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씽크C 전략 신규 편입 종목인 리드코프를 보게 되면 좀 뭐 대부업으로 유명한 회사인데 또 뭐 소비자 금융 사업 부분의 호조 자체는 이어지는 모습 속에서 실적의 안정적인 증가세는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씽크C 전략은 매분기 매년 실적 증가세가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고, 특히 이 리드코프의 이 소비자 금융 사업이란 게 어, 저금리에 차입을 해서 고금리에 대부하는 것인데 좀 어떻게 보면 안타까운 일이지만 장사는 잘 되고 있습니다. 거기에 뭐 석유 사업과 휴게소 사업 또한 나쁘지는 않은 상황이고요. 특히 올해 좀 국내 수익권의 저축은행들이 좀 영업 정지, 영업 정지가 되면서 한동안 좀 주가 좀 있었지만 안정적인 상승을 위한 실적과 차트상에 놓여있는 만큼 앞으로 뭐 점진적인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는 리드코프가 되겠습니다.
네, 싱크풀 퀀트 전략팀 성열국 위원 수고해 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B와 C, 싱크 C, 핑크 B에 지금 한 종목씩이 추가가 됐어요. 현대상사 그리고 리드코프 두 종목의 공통점이라면 역시나 든든한 실적이 받쳐주고 있는 종목이다라는 부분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최근에 이렇게 변동성이 큰 장에서 우리 매직포트 여러분의 다른 투자 대안이 될 것이다라는 기대 굉장히 많이 해보면서요. 계속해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매직포트였습니다.